수학 익힘책 삼 단원 소수의 나눗셈 사십육 쪽 오 번 문제를 함께 풀어봅시다. 이 문항은 소수 두 자릿수 나누기 소수 한 자릿수의 응용 문제입니다. 소수를 분수로 고쳐서 문제를 해결해 봅시다. 먼저 문제를 읽어보고 어떻게 해결할지 방법을 생각해 보도록 합니다. 어떤 수를 먼저 구한 후에 바르게 계산한 값을 구하면 됩니다. 어떤 수를 칠 점 사로 나누어야 하는데 잘못하여 곱했더니 이백사십육 점 사이가 되었다는 것을 식으로 나타내면 어떤 수 곱하기 칠 점 사는 이백사십육 점 사이입니다. 어떤 수를 구하는 식은 이백사십육 점 사이 나누기 칠 점 사입니다. 이백사십육 점 사이 나누기 칠 점 사를 분수의 나눗셈을 이용하여 해결하면 이백사십육 점 사이와 칠 점 사를 분수로 나타내면 이백사십육 점 사이는 십분의 이천사백육십사 점 이가 되고 칠 점 사는 십분의 칠십사가 되므로 이백사십육 점 사이 나누기 칠 점 사는 십분의 이천사백육십사 점 이 나누기 십분의 칠십사가 됩니다. 분수의 나눗셈 원리에 따라 십분의 이천사백육십사 점 이 나누기 십분의 칠십사는 이천사백육십사 점 이 나누기 칠십사의 값이 같으므로 십분의 이천사백육십사 점 이 나누기 십분의 칠십사는 이천사백육십사 점 이 나누기 칠십사로 바꾸어 계산하면 정답 삼십삼 점 삼이 나오며 어떤 수는 삼십삼 점 삼입니다. 어떤 수는 삼십삼 점 삼이 나왔으므로 바르게 계산하기 위해 삼십삼 점 삼 나누기 칠 점 사를 계산하면 바르게 계산한 값을 구할 수 있습니다. 삼십삼 점 삼 나누기 칠 점 사를 분수의 나눗셈을 이용하여 해결하면 삼십삼 점 삼은 십분의 삼백삼십삼이 되고 칠 점 사는 십분의 칠십사가 되므로 삼십삼 점 삼 나누기 칠 점 사는 십분의 삼백삼십삼 나누기 십분의 칠십사가 되고 이는 삼백삼십삼 나누기 칠십사와 값이 같으므로 바르게 계산한 값은 사 점 오입니다. 이 문제는 어떤 수를 먼저 구한 후 바르게 계산한 값을 구하면 됩니다. 어려운 문제처럼 보이지만 주어진 조건에 맞게 식을 쓰면서 차례대로 구하면 쉽게 원하는 답을 구할 수 있습니다.